한국인 관광객들이 이탈리아에서 인종차별적인 습격을 당했다. 위키뉴스. 이탈리아로 여행을 간 한국인 관광객들이 괴한들에게 인종차별적 폭행을 당하고 금품을 빼앗긴 사건이 발생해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달 초 이탈리아 밀라노 거리에 관광을 간 20대 남성 A씨가 8명의 흑인 괴한들에게 폭행을 당했는데요. 이들은 멀리서부터 원숭이 소리를 내며 니하오, 칭탱총이라고 하는 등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. 이어 A씨를 포함한 한국인 4명에게 달려들어 넘어뜨리더니 눈에 캡사이신 성분의 스프레이를 뿌리고는 휴대폰 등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쳐 달아났다고 하는데요. 폭행과 도난을 당한 뒤 A씨는 현지 밀라노 주재 영사관에 찾아가 도움을 청했지만 응급실과 경찰서 위치 정도만 알려줄 뿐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는 않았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이에 외교부 측은 영사조력법상 통역 문제는 응급 상황이 아닌 이상 제공해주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매체에 설명했는데요. 결국 A씨는 같이 간 지인의 도움을 받아 현지 경찰서에 신고 접수를 했지만 3주가 지나도록 수사 관련 상황은 전해듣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